안녕하십니까? 엄마가 싫어하는 모든 것입니다. 오늘은 인트로에 이렇게 술병을 깔아봤습니다. 진, 보드카, 럼, 데낄라 모두 칵테일의 기주로 사용되는 대략 40도 정도 되는 독한 술입니다. 오늘은 이 술이 모두 들어가는 롱 아일랜드 아이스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인터넷에 롱 아일랜드 아이스티를 찾아봅시다. 개요가 나와 있고 만들어진 썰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레시피가 나와 있는데 IBA 레시피에 나온 껌 시럽이었기 때문에 오늘은 조주기능사 레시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또한 기타에 보면 롱티의 변형으로 AMF라는 칵테일이 나와 있으니 오늘은 롱티와 AMF 두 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만들어 봅시다. 원래 콜린스 글라스를 사용해야 하는데 집에 콜린스 잔이 없어요. 그냥 하이볼 글라스를 사용할게요. 글라스에 얼음을 채워주시고 술을 계속 넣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진 2분의 1온스입니다. 이제 보드카 2분의 1온스, 럼 2분의 1온스입니다. 오늘 레시피에는 화이트 럼이지만 저에게 화이트 럼은 아무래도 익숙한 술이 아니네요. 그냥 익숙한 골드럼을 이용하겠습니다. 다음은 데낄라 2분의 1온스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후스코이보라는 술을 아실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정말 많이 마셨지만 언제부턴가 취향이 변하면서 잘 찾지 않게 되네요. 이제 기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40도짜리 술인 트리플섹 2분의 1온스입니다. 이 술은 정말 여러 칵테일에 들어가니 사놓으시면 정말 요긴하게 쓰입니다. 이제 Sweet and Sour Mix 1과 2분의 1온스입니다. 생 레몬을 사용하면 맛이 더 좋겠지만 사이다나 콜라가 들어가는 칵테일은 사이다와 콜라의 맛이 정말 세기 때문에 Sweet and Sour Mix로도 어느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미 양이 많이 차있지만 나머지를 콜라로 채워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레몬 슬라이스 가니쉬까지 완성입니다. 어떤가요? 콜라와 트리플섹의 오렌지 그리고 Sweet and Sour Mix의 맛이 절묘합니다. 그리고 진 특유의 juniper berry 향이 퍼지고 럼과 데낄라가 섞이면서 그 특유의 달달함과 구리구리한 향이 살아나면서 정말 아이스티와 같은 맛이 납니다. 다음은 앞서 말했듯이 트리플섹을 대신하여 블루큐라소로 만들어지는 칵테일 롱티의 변형 AMF입니다. A는 스페인어 adiós로 잘 가라는 말이고 MF는 네, 여러분이 저보다 더 잘 아실 거라고 알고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엄마가 싫어하는 모든 것의 썸네일을 이걸로 아마 변경해야 될 것 같네요.
이 또한 롱티의 변형이므로 알코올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 또한 군말하지 않고 바로 만들게요. 롱티와 동일하게 콜린스 잔을 준비합니다만 없으므로 하이볼을 준비합니다. 얼음을 채우고 술을 차근차근 넣습니다. 진 2분의 1, 보드카 2분의 1, 럼 2분의 1, 데낄라 2분의 1. 이제 앞서 보여준 블루 큐라소를 2분의 1온스 넣습니다. 40도의 트리플섹에서 20도 정도의 블루 큐라소로 변형되어 도수는 살짝 낮아집니다. 이제 sweet and sour mix 1과 2분의 1온스를 넣고 콜라 대신 사이다를 채워줍니다. 마지막으로 레몬 슬라이스 garnish까지 완성. 어떤가요? 앞에 롱티보다 알코올도 덜하고 파란색의 시원함까지 곁들여져서 완전 비주얼까지 작업주의 근본을 갖추고 있네요. 하지만 명심하세요. 이 친구의 원형이 롱티라는 것을요. 이 친구의 알코올 함량도 소주 반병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롱티와 AMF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기서 끝내면 이 영상을 안 찍었죠? 우선 살짝 BGM 좀 바꿀게요. 드디어 등장합니다. 151. 어렸을 때 정말 많이 마신 술이 바카디 151인데 요즘엔 이 바카디를 찾기가 힘들어요. 대신 론디아즈 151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이번엔 일반 골드럼 대신에 151 럼을 사용해 볼게요. 151 럼에 대한 개인적인 썰도 풀자면 2박 3일인데 그냥 칵테일이나 얼른 만들게요. 글라스에 얼음을 차근차근 채우고 진과 보드카를 넣습니다. 이후 론디아즈 151을 2분의 1온스 넣고 다시 데낄라와 트리플섹 그리고 sweet and sour mix까지 1과 2분의 1온스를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콜라를 채우고 레몬 슬라이스 garnish까지 완성입니다. 40도 럼에서 75.5도의 럼으로 변경된 만큼 앞서 비교한 도수 약한 소주랑 비교보다는 20도 정도 되는 소주와 비교해도 반병을 훌쩍 넘는 알코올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맛은 아까 롱티는 알코올 맛이 하나도 안 났는데 이건 알코올 맛이 확 튀네요. 신피즈를 만들다가 술 조절에 실패했을 때 알코올 맛이 확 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다음은 AMF를 151 럼으로 만들어 볼게요. 글라스에 얼음을 채우고 진과 보드카를 넣습니다. 이후 론디아즈 151을 2분의 1온스 넣고 다시 데낄라와 블루큐라소 그리고 sweet and sour mix 1과 2분의 1온스까지 마지막으로 사이다를 채우고 레몬 슬라이스 garnish까지 완성입니다. 맛은 오리지널 AMF는 비주얼은 좋은데 맛은 롱티보다 살짝 떨어졌습니다. 롱티보다 맛이 좀 맹맹하니 1차원적이라서 콜라와 사이다의 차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151 럼을 넣고 나니 맛이 한결 좋아진 느낌이에요. 물론 이건 완전히 제 주관적인 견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칵테일의 기주로 사용되는 진, 보드카, 럼, 데낄라에 또 다른 40도짜리 술인 트리플섹, 그리고 색을 내주는 블루큐라소, 마지막으로 무려 75.5도의 151 럼까지, 그리고 각각 소주 반병이 넘어가는 이 칵테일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취향이신가요? 참고로 계량을 잘못해서 조금이라도 술이 많이 들어가는 순간 보드카를 제외하고는 해당 술의 향이 확 올라옵니다. 특히 진이나 데낄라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으니 취향에 따라서 양을 확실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